박한경 도조님 화천하신 후 강대훈은 어느 날 선몽으로 도조님이 오셔서 자네 몸에 들어가니 나를 대신하여 종단 대순진리회의 만 백성을 구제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선몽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신명계 1회원 도수를 소홀히 하자 며칠 후 선몽이 다시 나타나셔서 크게 나무라시면서 믿지 못하겠느냐고 하시면서 이제 네 몸이 불덩이처럼 뜨거워지리라는 소리에 선몽에서 깨어나자 가슴이 불에 데인 것처럼 큰 고통을 이기지 못하여 기절을 하셨습니다. 한참 후 깨어났을 때에는 언제 고통이 있었는지도 모르게 머리는 맑아지고 그동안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도 없어진 환골탈태의 평온한 심신이 되었습니다. 도조님이 몸에 응기하고부터는 신명계 일을 할 때 항상 도조님이 가르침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조님께서는 일심으로 수도하는 자가 도통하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기도 시간에 도조님 오신 것을 모르는 도인이 있다면 각성하여 일심 수도하기를 당부드립니다. 일심으로 수도하여 정법으로 나를 닦아야 신명이 응기하는 것입니다. 도조님께서 말씀하기를 도통이 올 때는 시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나이가 많고 적음이 없고 도를 오래 닦고 적게 닦음이 없고 지기고하가 없고 많이 배우고 적게 배움이 없느니라 하셨습니다. 강대훈 도조는 하늘이 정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사실들이 많이 있습니다. 계룡산에서 천계로부터 하사받은 천년묵은 지팡이, 기도 중에 신비한 향냄새와 촛불이 원을 형성하는 신비현상, 상제님의 계시에 의한 천계의 등극시, 천신들이 차량 길 안내, 많은 불치병 환자의 병 고침 이적, 심상 기도 중 달과 별의 기묘한 조화 현상 등 너무 많은 신비 현상과 이적 현상들이 있습니다. 향후 많은 수행 행록과 금과 옥조 진리의 말씀들을 책으로 출간하여 도인들에게 배부할 예정입니다. 6. 종맥과 종통을 전이받은 강대훈.
박한경 도전님 종무원장 비공개 임명. 1. 임명장 수여. 박한경 도전님께서는 1995년 11월 강원도 토성도장회관의 신축공사장을 방문하여 강대훈을 불러 승용차 뒷좌석에 앉게 한 후 강대훈에게 종무원장 임명장과 옥새를 수여하셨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훈회와 당부의 말씀을 하셨다. 2. 도전의 훈회. 도전님께서 공사장에서 일하는 것이 쉽지 않을 터인데 고생을 많이 하고 있다는 것을 내가 잘 알고 있다. 도의 수련이란 기도하고 공부하는 것만이 도를 터득하는 방법이 아니다. 너처럼 열악한 조건에서 땀 흘리며 열심히 불도자로 종도들이 기도할 수 있는 수련장을 만들기 위해 일하는 것도 도를 닦는 것이다. 그리고 불도자도 도를 닦는 장비인데 아느냐. 불도자는 기계지만 도문소자다. 이 말을 줄이면 도자가 된다. 그러니 내가 도자같이 도를 이끌어 나아가야 될 것이기에 임명장을 만들었다. 임명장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다. 3. 도전의 당부. 박한경 도전께서는 하늘에서 너를 보았다. 살아생전이라 너를 종무원장으로 임명할 수밖에 없지만 내 사후에는 도원의 규정에 의거 네가 종단의 종무를 대행해야 하므로 도전의 후계자이니라. 하지만 10년 후에 도전의 자리에서 종단의 업무를 총괄하여 수행하고 종통을 바로잡아 번성시켜야 한다. 내 사후에는 종단의 내분이 발생할 것이다. 지금 내가 종무원장으로 전면에 나서지 말라는 것은 도전의 후계자로서 종통도 계승하지 못한 채 반대파에 의해 크게 다칠 수 있기 때문이다. 절대 나서지 말고 도장이 아닌 판 밖에서 수도하여 도력을 길러 조용히 도의 수련에만 전념해야 한다고 당부하셨다. 내가 얼마 못 살 것 같다. 나는 도읍을 만들어 놨으니 너는 세계로 뻗어나가라. 내가 화천하면 네가 도전이 된다. 내가 살아있을 때 너에게 도전으로 해줄 수 없으니 종무원장에 임명한다. 나는 도읍을 만들었고 너는 세계로 뻗어나가야 되니 네 임명장에는 도전의 모든 필자나 인감이나 길도자를 썼다. 길도자.